안녕하세요, 크레이지십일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나이키 머큐리얼 줌 베이퍼 십사 프로 티에프입니다. 풋살화의 정보와 입고 소식은 이미 손님께서 업로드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바로 실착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발 길이 이십오 점 오 센티미터, 발볼 구 점 사 센티미터 기준으로 이백육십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발볼과 길이 모두 정사이즈로 나왔고, 저 같은 경우 앞코는 엄지손톱 반만큼 남고 발볼은 중족부 안쪽이 여유 있습니다. 풋살화가 전체적으로 납작하게 나와서 엄지발가락 쪽에 압박감이 있었습니다. 한두 시간 리뷰하는 동안 압박감은 사라졌습니다. 발등이 높으신 분이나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착용 초반에 어느 정도의 압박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갑피는 폴리에스터 소재의 메쉬로 이루어져 있고 위에 격자 무늬의 쓰리디 텍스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끈 부분과 toe box 쪽에서 인사이드로 이어지는 형광색 부분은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겠지만 고무막 코팅이 되어 있으며 찢어질 염려가 있는 부분에 내구성을 향상시켜줍니다. 격자 무늬 쓰리디 텍스처는 부위별로 크기가 다릅니다. 내구성이 약한 접히는 부위 쪽이 가장 촘촘하고 그 다음 앞코, 중족부 쪽이 가장 간격이 큽니다. midsole은 에어줌 적용으로 쿠션감 있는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outsole 뒤꿈치 부분에 구멍이 나 있는데 아마 충격을 흡수하면서 저기로 공기가 빠져나가지 않나 추측해봅니다. outsole은 베이퍼, 지티, 티엠포 레전드 모두 동일한 일자형 스터드입니다. 선수들의 동작을 분석해서 개발한 outsole이라고 합니다. 길이가 어느 정도 있는 인조잔디 구장임에도 불구하고 접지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확실히 낮은 스터드가 안정감을 주는 것 같고 무릎이나 발목이 안 좋은 분들께는 베이퍼 십사 프로 티에프를 권장해드립니다. 또 toe box가 둥글게 나왔고 발볼도 비교적 편하게 나왔기 때문에 발볼러 분들도 도전해보실 수 있는 풋살화인 것 같습니다. 풋살화 생태계를 파괴하고 있는 황소개구리 같은 베이퍼 십사 프로 티에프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